네, 우리가 이야기하는 원액의 기준은 티디에스 십을 기준으로 합니다. 십 아래에서도 물론 진하고 맛있는 커피들 많이 있겠지만, 아, 저는 개인적으로 네, 그런 기준을 어느 정도 두고 하고 있다 보니까 쌤들이, 쌤들이 원하시는 대로, 쌤들이 맛있다고 느끼는 대로, 대로 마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놔주고 좀 집중하겠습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은 언제나, 언제나 참 좋다. 자, 중앙을 열 건데 지금 농도를 보니까 음, 이대로 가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강하게 열겠습니다. 강하게, 짧고 강하게. 좀 더 나은, 좀 더 진한 네, 원액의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잘 보이시나요? 네, 떨어지는 거 이렇게 좋아요.
내 마음은 계속 중앙을 열고 싶은데 떨어지고 있는 그 농도를 보면 그냥 유지를 해가면서 시간을 통한 지연을 해주는 게 좋겠다라는 판단으로 약간은 방치하고 있습니다. 약볶음이라서 그리고 갓볶음 커피라 아무래도 좀 빠르게 추출이 진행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중앙을 열까 하다가 지금 열지 않았는데 지금 이 상태면 열리거든요. 강하게 그 액션 한번 주겠습니다. 중심, 네, 마무리 겸 해서 한번 중앙을 열어볼게요. 네, 좋아요. 뒤쪽도, 뒤쪽도 받아볼게요. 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네요. 이 농도가 앞에서 빠져나간 정도가 좀 많이 빠져나가서 녹임은 어떨까요? 녹임 기대가 안 되네요. 네, 녹임에 있어서는 큰 기대가 안 돼요. 왜냐하면 중앙을 열지 못하고 중앙이 뭐 계속 저항이, 저항감이 너무 강해서, 아, 근데 그냥 넘어간 케이스라.